관장님, 제가 궁금한 게 드라이브는 지금 제가 볼을 보니까 진짜 뭐 이렇게 망치로 때리듯이 소리도 떡 소리가 나면서 엄청 길게 가는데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네. 네네네. 아, 파워를 늘리는 이런 제, 저 같은 소리가 나려면, 아, 네, 맞아요.
예, 예, 스윙도 좀 긴 것 같아, 좀. 예, 예, 예,
자, 뭐 사람마다 다 다른데요. 저는 약간 떨어져서 연습을 많이 시켜요.
예.
조금 더 떨어뜨려서 공이 오면은 이 공을 나는 처음에 스윙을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제 감각이라 스윙 완성시킬 필요 없어요. 공을 그냥 아예 이런 식으로 멀리 던지듯이 공을 뿌려봐라. 이런 식으로 나가도 좋아요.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을 뿌려서 길게 이렇게 연습을 좀 하시면 스윙이 좀 길어져요. 그럼 여기서 좀, 어? 스윙이 좀 길어졌어요. 길어졌죠. 그럼 여기서 한 번씩 힘을 딱 하고 잡아보는 거예요. 나는 여기서 어차피 칠 때 던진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좀 흔들릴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된다 하면 이제 힘을 더, 이제 힘을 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서 던지면서 힘을 잡겠죠.
훅.
요때 파워가 강해지는 거예요.
아, 아, 그때 파워가 강해지는구나.
요때. 네, 요때.
근데 이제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스윙이 좀 짧더라고요.
그렇죠.
저도 이제 보면 뭐 타이밍이 늦어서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스윙이 짧아지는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 스윙이 약간 막 이렇게, 이렇게 잡는 느낌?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자꾸 작은 느낌? 그리고 팔도 내 쪽으로 자꾸 오는 느낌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짧아지고 나한테 오고 이렇게.
맞아요.
그러니까 던지질 못하니까 공이 안 나가는 건데 그냥 임팩트로만 너무 파워를 쓰려고 하니까 공은 안 나가고, 그러니까 공도 짧게 떨어지게 되면 상대방이 디펜스 하기도 쉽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김현수 관장님이 명확하게 이제 보여주셨는데, 자, 시청자분들 볼을 보시면 잘 보세요. 요 느낌하고 첫 번째는 여긴데 지금은 넓게 나가는 그러니까 궤적을 완전 다르게 쓰시는 거네요, 관장님.
궤적이 달라요. 네, 궤적이 달라요.
아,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실수가 줄어요. 상대방한테 눌리는 것도 눌리는 건데 상대방을 밀어낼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이게 길게 쓰다 보면 포물선이 길어져서 공이 막 떨어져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자꾸 걸리는 것보다 날아가게 돼요.
아, 음.
그러면은 어? 여기서 힘 더 주면 돼요.
아, 날아갈 때 힘을 좀 더 주면?
자, 어, 차라리, 차라리 날아가게 연습하시다가 힘을 더 주시면 그건 떨어져요.
아,
그래서 이 실수를 줄이려고 저도 연구를 이렇게 길게 연습을 많이 했어요.
와,
이런 식으로.
길게.
이런 식으로.
와, 진짜 세긴 세네요, 근데.
네, 지금 스윙이 길어서 힘 많이 안 써도 공이 세요. 그냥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만 쳐도 공이 쭉 날아가잖아요.
네.
대신 이런 식으로 그냥 힘 빼고 툭,
와.
네, 툭 이런 식으로 그냥 스윙만 지나가고 그냥 쭉 이런 식으로만. 근데 보통 짧게 치면 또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어깨가 아파요.
이렇게 하면 어깨가 아파요.
아,
그럼 어때요? 내가 탁구 좋아하는데 답답해 죽겠는 거예요.
못 치는 거야. <laughs> 어깨는 아프고.
막 병원 다녀야 돼. 빠르면 어쩔 수 없죠, 당연히.
어,
빨리 오면, 자, 빨리 이렇게 빨리 연속으로 오면은 연속 오면 이렇게 오면 이렇게 그래서 짧게 짧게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 빨리 오면, 어, 빨리 오면 당연히 빨리 쳐야 되는데, 어,
예, 당연히 당연하죠, 당연하죠. 제가 말씀드리는 건 파워 증가와 잡힌 거.
파워 증가.
보통 잡힌 거 많이 미스하죠.
그렇죠.
한 육 부서부터 한 팔 부.
그렇죠, 그렇죠. 그분들.
찬스공 많이 미스해서 지잖아요. 억울하잖아요.
예.
이것만 들어오면 이긴 건데.
세게 못 쳐서 결정구가 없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지치는 거예요, 계속. 한 일곱 번 걸어서 일 득점 했는데 <laughs> 리시브 미스 하나 해봐요. 얼마나 억울해. 근데 내가 자, 잡힌 거를 하나를 이거 연습을 해서 그래서 쭉 하고 뿌려서 이거를 쭉 득점으로 이어주면 체력 안배.
그렇죠.
게임할 때 특히.
아.
그리고 자신감이 생겨요. 이 스윙 앞스윙이 되면은 시합장 가서 긴장하시잖아요, 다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저도 긴장을 하는데. 긴장하면 저도 모르게 이제 위축되죠.
그렇죠, 그렇죠.
스윙이 작아져요.
쪽, 이게, 아, 맞아요.
네, 스윙이 자, 더 작아져요.
예. 아.
내가 연습했던 것보다 스윙이 더 작아져요. 이렇게 돼갖고. 근데 내가 여기서 좀 더 길게 연습을 해서 힘 풀고, 그래서 쭉 그냥 여기서 보내주면서 그냥 쭉 이런 식으로 연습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스윙이 막 거침없이 나가요. 어차피 각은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렇죠. 각 만들어졌어요.
그러다 보면 게임 때 내가 움직이면서 드라이브를 해야 되잖아요.
네.
긴장이 풀려요. 그때부터 또.
아, 점점 풀리는구나.
네, 네.
자, 아니, 그러면은 이제 스윙은 그러면 어떻게 길게 해야 되고 좀 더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된다?
네네.
디테일한 방법?
네네.
네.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지만 보통 사람마다 증상들이 다 달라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어떤 분들은 라켓을 이렇게 잡고 여기서 이렇게 보는 분들도 많아요. 저한테 많이 와보세요.
맞아요, 이렇게, 예. 맞아요.
이렇게 치시던지 아니면 어깨가 막 들려요.
아, 아, 이렇게 어, 또 들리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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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결국 그거는 여기서 팔꿈치가 흔들린다는 거잖아요. 이런 분들 공통점이 힘은 힘대로 들어가 있는데 앞부분을 많이 써요.
아,
이 어깨 앞부분을 많이 쓰다 보면 여기서 당연히 이 흔들리거든요. 잡긴 잡아야 되는데 또 세게는 치고 싶어.
맞아요. 세게 치고 싶어, 맞아요.
그러니까 예, 세게 치고 싶은데 얘 앞부분을 많이 쓰다 보면 얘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많이 쓰세요.
아,
여기서 드라이브 원리는 길게 여기서 원심력 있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이 원심력 있죠? 이 원심력을 사용하면 길게 칠 수 있고 강하게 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저는 아까 앞부분을 강조했죠? 앞부분 말고 뒤 있죠? 어깨, 등, 이쪽 날개 쭉지 있죠? 요거를 여기에 힘을 좀 주고 길게 쭉 이런 식으로 연습을 쭉 이런 식으로 길게. 저는 여기 앞부분을 이 비하인드인데 사실 저도 짧게 쳤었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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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가지고.
고등학교 때 어깨를 이 년을 고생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타법을 좀 바뀌었어요, 제가.
그 앞부분이라는 얘기가 거기가 회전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선수들도 뭐 백하다가도 많이 다치긴 하는데 좀 잘못된 스윙으로 선수들도 수술도 하고 부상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차라리 앞부분보다는 뒤쪽에 메인을 잡, 아,
큰 근육을 더 큰 근육을 써주면은 당연히 공 파워는 증가해요. 보이시나요? 여기 날개 쪽 뒤쪽 광배라고 하나요?
예, 예, 광배, 광배, 맞아요, 맞아요.
광배, 광배 쪽을 저는 힘을 많이 주는 편이에요.
예.
뺄 때부터 힘이 이미 딱 걸려 있어요.
아, 잡혀 있구나.
예. 또 원심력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연습하시면 어깨 다쳐요.
그쵸. 그건 진짜 더 다쳐, 그거.
<laughs> 야, 이거는 끝나는 거예요, 진짜. 왼손으로 다시 배워야 돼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탁구는 해야 되니까. 어쩔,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잡을 때는 대신 아까 제가 면 있죠? 잡을 때 이 광배 쪽 힘을 주세요. 딱 긴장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나가면서 돌려줘야 돼요. 나가면서 커지는 건, 나가면서 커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때는 안 다치더라고요. 뭐 물론 개개인 몸마다 다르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해서 잡혀서 쭉 길게. 그러니까 이렇게 천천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드라이브 잘 걸려면.
천천히.
이런 분들 많아요. 탁구장 가면 탁구대 로봇 있잖아요. 한 다섯 칸 올려놓고
아, 빨리.
이런 식으로 엄청 연습.
<laughs> 그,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좀 안 좋은 건데, 사실.
그래 놓고 이제 어깨 아프다고.
아, 그렇죠.
아, 레슨 좀 쉬어야 된다고.
<laughs> 저희가 이제 이거 직업으로 이제 운영을 하다 보니 이게 많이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그렇죠.
근데 절대 좋은 게 아니고 이제 선수들 뭐 유튜브나 어느 영상에서 선수들 볼박스 할 때 그건 이제 극한으로 몰아놓고 스피드한 볼을 내가 감당을 하려고 짧게 하는 거지, 어떤 선수든 다 잡아서 길게 쳐서 끝내고 싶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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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거를 시청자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선수들이 워낙 공이 빠르니까 나도 빨리 연습하면 늘겠다.
빠르니까.
그러면 이제 이걸로 연습량으로 채우려고 하시는데 절대 안 돼요.
예, 그렇죠. 안 되죠.
처음에 드라이브는 스윙 궤적 이런 것도 중요한데요. 천천히 하나씩 하면서 제가 칠 때마다 내 손 감각이 있어요. 요 감을 이렇게 느끼면서 연습을 해줘야 정말 이제 이렇게 해서 연습량이 많아지면 진짜 제 거가 되는데 공만 많이 치고 게임만 하시는 거예요, 그냥.
어, 힘만 쓰고.
예, 그래놓고 관장님 저 드라이브 안 돼요. 속 터지는 거예요, 저는 진짜.
답답한. 그렇죠. 지금 오늘 사실 처음부터 영상만 잘 봐도 드라이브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을 텐데.
아, 그럼요. 엄청 간단하잖아요.
그렇죠.
사실 여러 유튜브 분들이 되게 많이, 많이 찍었잖아요.
예, 예.
뭐 그립 뭐 이런 거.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래서 일부러 저는 그렇게 복잡하게 설명 안 드린 것 뿐이에요.
맞아요. 아.
예, 다 중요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쉽게 알려드리려고 다리도 일부러 서서 친 거예요. 뭐 당연히 낮추면 좋죠.
예.
자, 선수들처럼 낮추고 움직이면 좋아요. 근데 선수들이랑 우리 생활체육분들의 연습량 차이는 어마어마해요.
많이 나고. 그리고 오는 공 자체 질도 선수들은 너무 낮고 그다음에 빠르고 한 볼들인데 지금 아마추어 분들은 공이 느슨하고 떠 있고 하니까 너무 안 숙여도 괜찮다.
그렇죠. 낮고. 그렇죠. 조금 더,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차피 칠, 팔 부 정도는 이렇게 말하면 좀 죄송한데 공이 생각보다 천천히 와요.
어, 괜찮아요. <laughs> 많이 천천히.
왜? 생각보다 천천히 오는데 뭐하러 내가 여기서 이렇게 연습하냐 이거예요, 드라이브.
그렇죠.
충분히 길게 칠 수 있는 시간도 있어요. 근데 이걸 갖다가 맨날 그래서 이렇게만 연습하시면 계속.
어, 다칠 것 같아요.
네, 발도 이빨이 굴러요. 이러면 세지는 줄 아는데 아니에요.
맞아요.
천천히 하나씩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길게 뒤쪽 서서 쭉.
서서, 그렇죠.
여기 자꾸 안 되면 그냥 로봇 있죠? 로봇 나오는 데 있잖아요. 제일 늦춰서 그냥 날아가도 좋아요. 어차피 로봇이니까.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좀 흔들려도 좋아요. 길게 던지듯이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던지듯이.
그러면 어느 순간 뭔가 딱딱 거릴 때도 있고 뭔가 회전 먹을 때도 있어요. 그 감각이 와요.
아.
그때 한 번씩 내가 중간에 뚝 잡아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길게 쭉 뿌리다가 딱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게 반복적으로 연습하다 보면 이 포인트에서 딱 맞았고 이 정도 스윙까지 넘어갔잖아요. 그때 파워가 증가하는 게 딱 느껴지시죠? 중독되는 거예요.
관장님, 이게 저도 사실 촬영 때문에 관장님 유튜브 시합하는 것도 찾아보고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는데 관장님 시합하는 걸 진짜 눈으로 보거나 영상으로 보면 드라이브 하는 거 보고 찾아갈 것 같아요.
네네.
배우려고.
아,
왜냐면 드라이브가 모양이 좀 작은 선수들이 사실 좀 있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쵸. 네.
근데 지금 관장님이 하시는 건 이제 스윙도 좀 시원시원하고 공도 시원시원하게 가잖아요.
네네.
뭔가 이게, 이게 작고 작은 느낌보다는 지금은 좀 뭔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이제 나가는 느낌이니까 이렇게 쓰는 힘에 비해 부드러워 보이고 공도 훨씬 세게 길게 가니까 그걸 보면은 배우고 싶다 이런 느낌이 좀 날 것 같아.
네네. 네. 그렇죠. 네. 어.
스윙이 좀 길게 길게 가니까.
제가 아까 힘 얘기했죠? 제일 좋은 드라이브는 육십, 칠십 힘을 써서 백을 가게끔 해야 돼.
어, 그렇죠. 맞아.
자, 그러니까 좀 길게 길게 하는 요 감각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 길게 길게.
그래서, 그래서, 예.
그래서 더더욱.
그래서 저는 되게 편해 보이는데 공이 세요, 당연히.
네.
그러니까 아까 말한 원심력, 여기 뒤에 힘, 이런 것들이 복합적인 거죠, 사실. 그래서 제가 힘 쓰는 거에 비해 공이 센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그러니까 자세가 필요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네. 후.
그러다가, 어? 좀 되네 하면, 어? 한번 낮춰. 이런 식으로 같이 낮춰서 쭉 이런 식으로. 여기 한 이 단계가 되겠죠.
어, 그럼 확실히 더 세네. 어, 더 세네.
네. 힘 빼고 그냥 툭, 툭 이런 식으로 그냥 편안하게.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저도 지금 방금 어! 봤어요.
네.
흔들렸죠?
네, 약간.
편집해주세요.
<laughs> 아, 힘을 못 쓴 거야?
<laughs> 아, 힘을 못 썼어요. 아, 이제 등, 아, 발, 등 힘을 못 쓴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방심했구나. 아, 방심했네, 방심했네.
네, 방심해서 갑자기 이쪽으로 주셔갖고.
아, 아, 그래. 제가 일부러 한번 던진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정답이다 이건 아닌데요. 이렇게 치다 보면 공은 자연스럽게 세진다.